컨템포러리 아트홀 안국역 이 번 출구에 나오시면은 거기서 얼마 걸어가지 않으면 있습니다. 십구 일까지니까 시간이 되실 때에 가족들과 가셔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맨 첫날 장로님하고 갔는데, 어, 정말 어떻게 그거를 손으로 그렇게 했는지 아, 정말 너무 감동이 되었습니다. 마음이 찡해지더라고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이 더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가서 보시게 되면 이름이 란킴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위하여 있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특별히 이재훈 권사님이 전도하셨습니다. 옆에 아주 그, 네, 아주 멋있는 학생이 있는데 스무 살입니다. 이강희, 이강희 학생입니다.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오늘 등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정성된 예물 주님 앞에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주님의 기쁨 되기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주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한 가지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성된 예물을 가지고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이 예물을 주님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 아름답고 복된 향기로운 예물로 열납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생명 생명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구촌 곳곳에 아직도 전쟁과 아픔과 모든 고통으로 신음하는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여, 저들에게도 평화를 주옵시고 하나님여 치유와 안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으로 하나님의 평강으로 돌봐 주옵소서.
외국에 나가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위에도 한 가지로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의 귀한 사명들을 주 안에서 넉넉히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손에 의탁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입니다. 자, 골로새서 삼 장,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네, 여기 피피티에 나와 있습니다. 네, 글씨가 작으신 분들은 앞에 글씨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삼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세 절만 우리 천천히 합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주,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과 감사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느덧 아주 무덥고 견디기 어려웠던 그런 날씨가 이제 벌써 하나님의 은혜로 어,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정말 우리에게 좋은, 어, 선선하고 좋은 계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모든 솜씨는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한 개인뿐만 아니라 온 인류와 지구 전체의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운행하고 나아가심에 정말 놀랍고 또 놀랍고 하나님 앞에 감격과 감사를 어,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사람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지으신 우리 인간 사람들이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고의 그, 어, 제사가 무엇이냐면 감사의 제사입니다. 감사. 이제 명절이 되면은 믿는 가정에는 예배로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고 또 믿지 않는 가정은 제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일들이 있지요. 우리 성도님들 가정 가정마다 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 놀라운 역사들이 신속히 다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믿고 소망을 가지고 간구하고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많은 어떤 것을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감사의 제사는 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최고의 제사인 거예요. 감사. 그래서 정말 감사가 가장 으뜸인 것 같습니다. 믿음도 으뜸이지만 감사가 양날개, 어, 두 날개처럼 믿음과 감사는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 너무나 놀랍습니다. 이 감사는요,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은 거예요. 어, 우리가 그 감사가 체질이 안 돼서 감사가 잘 안 되지만은, 그러나 이 감사가 자꾸 체질이 되다 보면은요, 진짜 감사할 일이 생기고, 또 그리고 하나님도 기뻐하셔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더 천국의 문을 활짝 여실 줄을 믿습니다. 이 골로새 교회는요, 믿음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골로새 교회는 그 당시에 상당히 힘이 들었지만, 그 당시에 말할 것도 없이 핍박과 환난이 있었지만, 그러나 어떻게 하든지 믿음을 지키고 감사를 지키는, 어, 그런 성도들의 중심을 이루면서 그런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모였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했던 그런 교회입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골로새 교회를 사랑하셨듯이 또 그 당시 그 초대교회 때에 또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었던 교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한결같이. 그러나 세상과 달, 다르게 특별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성도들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갈 때에 감사를 회복할 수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은 아침마다 나를 깨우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리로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 나오시, 금요일 날 말씀드렸죠. 우리가 감사할 때에도 감사가 체질이 안 될 때는 일어나면서부터 아유 죽겠다 <laughs> 이러고도 일어납니다. 그러나 감사로 먼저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감사가 이게 자꾸 입에 배고 감사가 체질이 되면 그 체질이 능력으로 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능력 주시옵소서 그렇게 안 해도 우리가 이 감사가 자꾸 체질이 되다 보면 이 체질이 또 변하여서 능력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능력은 무엇이냐면은 이길 힘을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받을 수 있는 은총으로 우리를 축복해 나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자, 이 골로새 교회는요, 그렇게 힘들었지만 사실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은 더 힘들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지금 골로새서를 어디에서 집필을 했느냐면 감옥에서 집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네 권의 책을 옥중서신이라고 한다 그랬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을 집필했을 때 감옥에서 집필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입장을 바꿔서 감옥에 있다고 하면은 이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성도들한테 나를 좀 위하여 어떻게 기도해달라, 좀 잠 좀 줄이고 <laughs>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 뭐 여러 가지 참 자기 힘든 그런 상황들을 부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요, 항상 주 예수를 힘입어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감옥 안에 있었지만 항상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십오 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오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평강을 얻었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죄인이더니 평안이 없었어요. 늘 불안하고 늘 두렵고 그리고 늘 무엇인가 쫓기는 것 같고 그런 부, 불안정한 속에서 살았지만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제는 뭔지 모르게 힘이 있지 않습니까? 뭔지 모르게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뭔지 모르지만 누가 나를 붙잡는 것 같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은 십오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으로 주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러니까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마음을 지키는 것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이에서 생명의 근원이 나느니라. 사는 역사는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한 몸이 되었다. 이렇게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오면요, 이상하게 평안하고, 그렇죠? 교회에 오면 이상하게 밥도 맛있다고 그러죠? <laughs> 교회에 오면은 어, 내가 참 그 오픈하고 하기도 어려운 그런 제목을 내놔도 그게 흉이 아니고 전부 내 입장인 것 같이 대신 위하여 기도도 해주고, 그러니까 그런 모든 일로 인하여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지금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육체의 형제보다 그리스도 보혈의 피를 나눈 형제들이 사실 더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살아보면은 육신의 형제도 중요하죠. 이제 내일 어, 그 명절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많은 형제들도 만날 텐데 육신의 형제들도 중요한데 예수 안에 있는 형제는 왜 그런지 든든하고 더 가까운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보혈의, 보혈의 귀한 피를 우리가 나눠, 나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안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보혈의 피를 나눈 형제들이 어찌 보면 친육신의 형제들보다 더 가깝고 더 정말 그 마음이 어, 그 가고 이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너희는 또한 먼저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저것 생각을 많이 하면은 감사할 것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생각하고 계산하기 전에 먼저 감사를 하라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그런 신앙인들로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요, 저도 자다 일어나면 아우 힘들다, 아우 죽겠다 뭐 이런 얘기가 <laughs> 먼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지난 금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는 아침에 그 쓸데없이 아우 죽겠다, 아우 힘들다 그러기 전에 나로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냥 먼저 감사하라고 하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먼저 감사하라고 하니까 먼저 그렇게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도 먼저 감사를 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은혜와 소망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먼저 감사를 한번 이거 하는 것이 체질이 되어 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체질은 능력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감사가 먼저 체질이 되는 그런 우리 공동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감사. 자, 두 번째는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시작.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하고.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라. 두 번째로. 자, 아까 감사를 먼저 했으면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셔서 풍성한 열매들을 연말에는 주렁주렁 맺어서 많은 간증자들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 풍성하게 거하게 하라. 이게 사는 역사입니다. 우리가 살아나는 역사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는 역사는 말씀이 풍성히 거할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먹을 것과 입을 것, 이런 쓸 것이 많아서 족한가요? 그런 것으로 인하여 족한 게 또 있지만 그건 일시적인 족함입니다. 그거는 그냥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은 족함입니다. 그러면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그런 풍성함과 소망은 말씀이 거해야 돼요. 우리 안에 말씀이. 아까 일부 예배에 나오신 분 중에서 오늘 우리 강의가 얼마나 말씀을 스펀지처럼 쏙쏙 빨아들이는지 어, 정말 <laughs> 너무 감사했습니다. 말씀, 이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데 이 스펀지 물 빨아들이듯이 그렇게 쏙쏙 빨아들이면서 끄떡끄떡하고 두 손 들고 <laughs> 아멘하고 아, 정말 이러는 거예요. 자, 왜 말씀이 풍성히 거해야 되느냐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음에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에 하늘문이 열리고 풍성한 열매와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이 누려지시는 복된 인생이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이 풍성히 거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도 사탄의 공격을 받으실 때에 그 돌이 변하여 떡이 되게 하라. 사탄이 이렇게 공격할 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할 때에 어둠이 떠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 가운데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한다. 이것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생명의 역사, 사는 역사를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풍성히 있는 것은 믿음이 있다는 표징입니다. 믿음이 있는, 어, 믿음이 있다는 표징이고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풍성하게 이제 열매를 맺는 그런 이제 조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풍성하게 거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 성도는 많지는 않지만 이 말씀을 얼마나 사모합니까? 말씀. 그래서 이 강단에서 말씀을 필사합시다 그러면요, 구십구 퍼센트는 다 따라하잖아요. <laughs> 지난번에도 그 한 박스 사다 놓은 거 밑에 보니까 없더라고요. 한 권인가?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크게 생각하시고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은 모든 위경에서도 사람을 건지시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에 저가 그 말씀을 보내사 위경에서 저를 건지시는도다. 그래서 이 말씀이 보내지는 곳곳마다 위험한 경지에 있는 모든 상황들이 변하는 거예요. 그것은 어떤 역사냐? 말씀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집 가정에 들어가면 이렇게 말씀이 이렇게 써 있지요. 액자로도 있든지. 그 말씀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우리 여러분들 안에 있으면 여러분 안에 누가 역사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천국이시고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자들은 천국을 모신 거예요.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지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천국 가봤어요? 이렇게 많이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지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믿는 자 안에 있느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천국의 주인이신데 그 말씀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천국의 주인이시죠. 그러면 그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해서 마음에 모시고 있으면 예수님이 천국인데 우리가 천국을 모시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천국은 장소의 개념이 아닙니다. 천국은 바로 예수님이시고 우리 마음에 모시고 있을 때에 말씀이 거할 때에 말씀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천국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모시고 있을 때에 곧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것이고 천국을 모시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천국은 장소 개념이 아닌 거예요. 지금 한 분 한 분 여러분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그 자체가 천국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 옥중에서 서신을 쓸 때에 항상 먼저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누누이 그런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의 역사, 예수님만이 우리를 살리는 역사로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더욱 충만하게 말씀 안에 거하시고 말씀을 붙잡으시고 말씀으로 많이 새롭게 되어지고 말씀으로 많이 응답의 문이 열리고 축복의 문이 열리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힘이 없을 때도 말씀을 붙잡게 되면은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그 말씀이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말씀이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과 뜻도 하나님이 다 말씀이 살피셔서 말씀으로 은혜를 입히시고 말씀으로 응답하시고 말씀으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말씀이 풍성해, 풍성하게 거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지는 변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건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영영이 세세토록 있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것은 다 변해요. 다 변질이 돼요. 무너지든지 깨지든지 썩든지 세상의 것은 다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변치 않는 것은 영원토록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려운 세상에서 뭘 잡고 나가야 되겠어요? 말씀을 잡고 나가야 돼요. 구약과 신약에 약속하신 이 말씀, 육십육 권의 이 말씀, 나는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말씀을 붙잡고 사도 바울과 같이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힘입어 살아야 될까요? 이웃 사람의 어떤 위로의 말을 힘입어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아니면은 내가 코스틱에 투자한 무엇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위로를 받고 힘을 입어서 살아야 될까요? 아니면은 내가 다른 어떤 것 통장에 뭐가 좀 있으니까 그거를 힘입어서 우리가 믿음 생활도 하고 신앙생활도 해야 될까요?
성령의 영 그리스도의 이 말씀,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를 힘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는 우리의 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을 입을 곳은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예수를 힘입어 하라. 오늘 이렇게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예배를 마치고 가면서도 나는 정말 힘이 없다, 정말 나는 무엇을 붙들고 나가야 될고 할 때가 많이 있지요. 직장에서도 그렇고 일터에서도 학업가에서도 어떤 삶의 현장에서도 우리가 정말 힘이 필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힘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살아계셔서 시편 삼십칠 절에 보니까 시편 기자가 이렇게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사람의 걸음이 그 사람의 걸음을 기뻐하시나니 저가 엎드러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잡으심이라. 시편 삼십칠 편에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녀들이 길을 걸어가는데 자녀들이 넘어져서 위험하게 보이면은 그래, 너 그렇게 까불더니 그냥 너 좀 넘어져 봐라, 당해봐라. 그러는 부모는 없잖아요. 어떻게 하든지 급한 대로 손을 붙잡아서 일으켜주지 않겠습니까? 이 시편 삼십칠 절에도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걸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저가 엎드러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하시면 그의 손을 붙잡으심이라. 할렐루야. 그런 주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무엇에나 오직 여호와를 힘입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것도 나에게는 힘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주를 힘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사도 바울은 그 자기의 모든 좋았던 세상의 스펙들 다 버리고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오직 그 나라 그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었던 것도 주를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여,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목자시고 이제 그 말씀으로 약속을 풍성하게 붙잡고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상황에도 오직 주를 힘입어 달려갔을 때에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 승리의 인생, 사명을 감당하는 인생이 된 줄로 믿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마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한 후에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옆에 사분과 인사하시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십시다. 감사가 체질이 됩시다. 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